두 번째 사진. 목걸이, 반지, 귀걸이 다 치아 모양이네요. 네? 진짜 치아라고요? 심지어 죽은 사람의 치아? 도대체 왜 이런 걸 만드는 거죠? 치아 쥬얼리를 만든 사람은 재키 윌리엄스. 2019년 호주.
Ellie, how are you doing? My memories of you fade over time. How do I remember you for the rest of my life?
그는 친한 친구를 잃었는데요.
How do I remember you for the rest of my life?
윌리엄스는 자신처럼 사랑하던 사람의 죽음을 슬퍼하는 이들을 보며 아이디어 하나를 떠올립니다. 바로 고인을 기억할 수 있는 물건을 만드는 것이었는데요. 유족이 고인의 치아를 가져오면 귀걸이와 브로치 등을 제작. 요청에 따라 다이아몬드나 사파이어 같은 보석을 추가로 장식하기도 했고, 머리카락을 닦거나 뭉쳐 반지 자리에 넣어 장식에 활용, 다양한 작품을 만들었던 겁니다. 가격은 한화 40만 원에서 최대 1,000만 원까지. 그런데 요즘엔 죽은 사람이 아닌 살아있는 사람의 치아로도 주문이 들어온다는데요. 자녀의 젖니를 가져오는 부모, 자신의 사랑니로 프로포즈용 반지를 만든 남성까지. 치아를 활용한다는 점에서 혐오스럽다는 비판도 받지만 소중한 존재를 잃은 슬픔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며 고객들이 만족한다고 하네요.